안녕하세요. 미리 보는 금천 양성현입니다. 제가 지금 있는 이곳 바로 금천 퐁당퐁당 어린이 물놀이장인데요. 올해는 새로운 이름으로 바꾸고 개장 기간도 더 길어졌다고 하는데요. 가족과 함께 오셔서 시원한 여름 보내시는 건 어떨까요? 이번 미리 보는 금천은 주민이 주도하는 주민총회와 어린이 물놀이장 개장 등 알아두면 생활에 도움이 되는 소식들을 준비했습니다. 마을 민주주의의 학습의 장이자 실천의 장인 주민총회가 7월 6일부터 21일 총 16일간 진행됩니다. 가장 먼저 7월 6일 시흥 5동을 시작으로 같은 날 시흥 2동에서도 열리며 독산 3동과 가산동은 7일, 시흥 3동은 11일에 열리고 14일에는 독산 2동, 18일에는 시흥 1동, 19일에는 시흥 4동이, 20일에는 독산 1동이 진행되며 마지막으로 독산 4동은 21일에 열립니다. 주민총회는 동주민 인구의 0.5% 이상 참석해야 하고 자치회관 운영계획과 시민참여 예산 및 동특성화 사업을 결정합니다. 다음은 금천 퐁당퐁당 어린이 물놀이장 개장 소식입니다. 운영기간은 6월 30일부터 8월 26일까지 2개월간이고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만 운영하며 우천시 휴장합니다. 성수기에는 운영시간을 오후 6시까지 1시간 연장하고 성수기 기간은 7월 24일부터 8월 10일까지니 참고 바랍니다. 금천 퐁당퐁당 어린이 물놀이장은 금천교 하부 안양천 둔치에 위치해 있고 풀장 2개소와 수경시설, 그늘막과 화장실, 전망데크 등이 구비되어 있으며 인근 더루벤스밸리와 고려테크온, 공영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되고 주말과 공휴일에는 무료로 개방합니다. 택배기사로 위장해 혼자 사는 여성들을 대상으로 벌이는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설치된 여성 안심택배함의 설치 장소 및 이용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택배함은 독산 1동 주민센터와 독산 4동 호암 노인복지관, 시흥 3동 주민센터와 시흥 4동 주민센터, 가산동 주민센터, 백산지구대 시흥 4치안센터, 시흥 1동은 금빛공원 내에 있는 금빛 휘트니스센터, 그리고 금천구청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용 방법은 택배 신청 시 여성 안심택배함이 설치된 보관함을 물품 수령 장소로 지정하고 물품이 배송되면 배송일시와 택배 보관함 번호, 인증번호가 수령자 휴대폰 문자로 전송되며 48시간 내에 수령해야 합니다. 48시간 초과 시 1,000원씩 부과되오니 이용에 참고 바랍니다.
유성훈 금천구청장의 취임과 함께 민선 7기 금천구정이 시작되고 금천구의회도 새롭게 구성됐는데요. 앞으로 변화할 살맛나는 금천, 새로운 금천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미리 보는 금천이었습니다.